박찬호가 결국 두산으로 떠났습니다. 총액 팔십억 원. 심재학 단장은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금액이었다는 후문을 남겼죠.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박찬호가 빠진 유격수 자리를 누구로 채울지 고민해야 하는 동시에 내부 에프에이 다섯 명과의 협상이라는 또 하나의 거대한 숙제를 떠안게 됐는데요. 최형우, 양현종, 조상우, 이준영, 한승택까지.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 다섯 명 중 단 한 명도 쉽게 잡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박찬호 이탈로 확보한 팔십억은 있지만 각 선수들의 조건과 에프에이 시장 반응은 완전히 제각각인데요. 양현종은 첫 협상부터 서운하다는 반응, 조상우는 복수 구단이 찔러보는 상황이고 최형우는 C등급이라 오히려 타팀들이 군침을 흘리는 중입니다. 기아는 이제 선택을 해야 하는데요. 누구를 붙잡고 누구를 보내고 누구에게 얼마를 써야 할지 정해야 하죠. 이번 영상에서는 박찬호의 충격적인 두산행 비하인드부터 내부 에프에이 다섯 명이 처한 실제 협상 상황, 그리고 기아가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그 모든 내용을 낱낱이 전해드리겠습니다. 박찬호의 두산행은 단순한 이적이 아닌데요. 기아 입장에서 보면 애초에 이길 수 없는 싸움이었습니다. 두산이 꺼낸 조건은 사 년 총액 팔십억 원. 그것도 옵션이 거의 없는 사실상 전액 보장 계약. 유격수 시장에서 이런 조건은 흔히 말하는 오버페이를 넘어섭니다. 심재학 단장이 범접할 수 없는 금액이라고 말할 정도면 내부에서는 이미 판단이 끝났다는 거죠. 기아는 초반부터 어느 정도 박찬호 잔류를 염두에 두고 움직였지만 두산의 조건이 공개되는 순간 모든 판이 뒤집혔는데요. 특히 계약금만 오십억 원. 기아가 박찬호에게 같은 조건을 제시했다면 내부 에프에이 다섯 명 전체 협상이 한순간에 마비됩니다. 최형우, 양현종, 조상우, 이준영, 한승택까지 이 선수들이 모두 왜 박찬호만 그렇게 주냐라고 되묻는 상황이 만들어졌을 테죠. 즉, 박찬호에게 팔십억을 쓰는 순간 남은 에프에이 모두에게 더 큰 비용이 발생하는 구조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기아가 계산해야 했던 건 박찬호 한 명의 문제가 아니라 팀 전체의 에프에이 구조였죠. 그래서 기아 내부에서는 박찬호의 이탈을 아쉬워하면서도 동시에 오히려 나중을 위한 선택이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이 중요한데요. 박찬호를 잡지 못한 대신 기아는 팔십억 원이라는 실탄을 손에 쥐었죠. 이 돈은 유격수 대체 자원, 남은 내부 에프에이 다섯 명, 그리고 아시아쿼터 영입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즉, 박찬호의 이탈은 끝이 아니라 기아의 이번 겨울 운영을 완전히 바꿔버린 첫 단추였죠. 기아가 내부 에프에이 다섯 명을 붙잡기 위해 가장 먼저 해결해야 하는 건 바로 이 두 명입니다.
팀의 심장 같은 존재 최형우, 그리고 프랜차이즈 아이콘 양현종. 이 두 선수는 금액, 상징성, 시장 반응까지 모두 종합했을 때 협상 난이도가 가장 높은데요. 먼저 최형우부터 보겠습니다. 사십삼 세 시즌이었지만 타율 삼 할, 오피에스 영 점 구이팔, 이십사 홈런, 심지어 월간 엠브이피까지 받은 말 그대로 노장이라는 단어가 무의미한 활약이었죠. 게다가 C등급으로 보상 선수가 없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타 구단들이 군침을 흘릴 수밖에 없는 조건이라는 거죠. 실제로 두 팀이 관심을 보였고 기아가 함부로 낮은 조건을 던질 수 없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팀의 상징성, 팬덤 영향력, 성적, C등급 프리미엄까지 기아가 놓치면 전력뿐 아니라 분위기도 무너집니다. 그래서 기아는 최형우를 반드시 잡아야 하는 상황이죠. 더 큰 문제는 양현종입니다. 양현종은 기아의 얼굴이자 살아있는 레전드인데요. 하지만 올 시즌 성적은 확실히 떨어졌습니다. 평균 자책점 오 점 영육, 규정이닝 선발 중 거의 최하위권. 그리고 첫 협상에서 나온 말은 서운하다였죠. 이 말 하나가 사실상 기아의 협상을 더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기아로서는 선수의 상징성과 팀에 기여한 시간, 프랜차이즈 역사까지 고려해야 하지만 그렇다고 과거 대우를 그대로 유지하자니 팀 재정이 흔들리고 내부 에프에이 전체 밸런스가 무너집니다. 최형우와 양현종 두 선수 모두 팀의 상징이고 기아가 절대 가볍게 넘길 수 없는 존재지만 둘 다 협상 난이도가 매우 높죠. 한 명은 여전히 리그 정상급이고 한 명은 하락세지만 상징성과 팬덤 영향력이 절대적입니다. 기아는 이 둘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이번 스토브리그 전체 전략이 달라질 것입니다. 조상우는 기아가 신인지명권 두 장과 현금까지 쓰면서 큰 투자를 감행해 데려온 자원입니다. 그런데 올해 성적이 완전히 무너졌는데요. 자책점은 삼 점 구영이지만 내용은 더 불안했고 예전 세이브왕 시절의 구위는 거의 찾아보기 힘들었죠. 문제는 에프에이 등급이 A등급이라는 겁니다. 즉 데려가는 팀은 보상 부담이 크죠. 그래서 애매합니다. 기아 입장에서 솔직히 말하면 조상우를 타팀이 데려가 준다면 보상으로 손해볼 게 없는 상황인데요. 심재학 단장이 속으로 이적하면 차라리 다행이라고 생각할 가능성도 충분하죠. 물론 복수 구단이 관심을 보이고는 있지만 어디까지나 이영하 영입 실패 시 후순위 선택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즉 조상우는 시장에서 핵심 매물이 아니라 플랜비 자원이고 기아는 조상우가 떠나도 실제 전력 손실은 없다고 볼 수 있죠. 이준영은 얼핏 보면 협상 난이도가 낮습니다. 나이도 있고 이천이십오 시즌 부진했고 B등급이라 시장 경쟁이 약하죠. 하지만 기아 입장에서 이준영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올 시즌 좌완 불펜이 전멸한 상황에서 사실상 유일한 좌완 불펜 카드가 이준영이었죠.
곽도규는 장기 부상, 최지민은 부진. 그래서 이준영이 빠지면 기아는 아예 좌완 불펜이 사라집니다. 시장 경쟁은 약해도 기아는 반드시 잡아야 하는 카드가 되는 이유죠. 한승택은 더 묘한 상황인데요. 올해 출전이 열다섯 경기에 불과하고 팀 내 입지도 좁았지만 C등급 포수라는 점이 모든 걸 바꿀 수 있습니다. 포수 기근인 케이비오 시장에서 보상 없이 데려갈 수 있는 백업 포수, 이건 엄청난 매력이죠. 수비력 안정적, 경험 많음, 나이도 삼십 대 초반. 그래서 외부 구단들이 조심스럽게 관심을 보이고 있고 기아도 가격만 맞으면 잡겠다는 입장이라 협상이 미묘합니다. 둘 모두 시장가가 높을 것 같진 않지만 기아 입장에선 빠지면 전력 공백이 생각보다 큰 에프에이라는 공통점이 있죠. 정리하자면 기아는 박찬호 이탈로 팔십억이라는 실탄을 확보했지만 동시에 내부 에프에이 다섯 명이라는 큰 숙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최형우는 여전히 리그 정상급이라 조건을 낮출 수 없고 양현종은 첫 협상부터 서운함을 표하며 계약 난이도가 올라갔습니다. 조상우는 A등급이라는 부담 속에 복수 구단이 후순위로 노리는 자원이 되었고 이준영, 한승택 역시 전력 구조상 절대 쉽게 놓칠 수 없는 카드들이죠. 결국 기아는 이번 스토브리그에서 누구를 붙잡고 누구를 보내고 어디에 돈을 써야 할지를 한 번에 결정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번 겨울의 선택 하나하나가 내년 기아의 시즌을 통째로 바꿔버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기아는 이 다섯 명 중 누구를 우선순위 일 번으로 잡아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